이젠 세력들도 본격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겠다는 건데, 네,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두산에너빌리티 볼 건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상승세 이후에 지금 또다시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지 혹은 하락하는 추세를 만들어낼지 우리 주주님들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일단은 지금 트럼프가 사우디에 좀 가있죠. 여러분들 사우디를 가있고 카타르와 더불어서 지금 세계 순방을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사우디 SMR 생산 능력을 확대한다 하면서 1.3조 원을 또 투자받았다는 이야기와 함께 좀 상승이 나왔죠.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왜냐면 얘네들도 지금 한화오션처럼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고, 이제는 진짜 다시 한번 8만원 라인대로 넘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 영상 그냥 흘려보지 마시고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일단 두산에너빌리티의 몇 가지 이슈를 좀 전달드리자고 하면은, 원전의 가스터빈의 호조의 사상 최고가를 썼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7.5%가 올라갔고요. 수주에 대한 확대로 원전 기대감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상황 속에 있죠. 시가총액도 3개가 올랐어요. 14조에 좀 속하고 있는데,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핵심이 이 AMR, SMR인데, 여러분들 이 AI 인공지능에 같이 힘입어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섹터의 흐름이 대선 관련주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정부의 정책 방향성에 따라서 또다시 방산 관련주가 요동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영상을 그냥 절대 흘려보시면 안 된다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2.2조 원 지금 가스 복합발전소를 수주를 받았고요. 지금 이 프로젝트로 인해서 2.2조가 벌린 상황에 있죠. 그럼 두산 입장에서는 이 2.2조를 가지고 또다시 신사업을 영위할 수도 있고요. 혹은 공장의 부지를 늘려갈 수도 있는 상황 속에 있는 거야. 그리고 미국 지금 데이터베이스용 가스터빈 SMR 수주에 대한 기대감인데, 지금 미국 쪽에서도 두산이 이렇게 커버려가지고 같이 좀 하자고 또 넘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미국과 계약을 맺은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연이어서 수주 발주를 하잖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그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지멘스와 가메와와 14M바이트에 지금 해상풍력에 대한 터빈 생산 라인을 구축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2026년부터 연간 72개의 규모가 또 생산 가능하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캔도 에너지와 협력하여 그 캐나다의 중수로 시장 진출을 또 노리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그냥 무심코 들고 가셔야 될까? 아니겠죠. 지금 봐봐요. 여지껏 물려 있었던 이 21년도에 물려 있었던 애들한테까지 본전을 주면서 돌파를 한 거예요. 결국에는 이젠 세력들도 본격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겠다는 건데, 외인들과 기관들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죠. 자, 제가 외인들의 거래량 여러분들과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몇 월 달부터 관심이 있었습니까? 지금 11월 달부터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계속되는 관심세를 가지고 매수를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지금 상반기 2월 달부터 5월 달까지요, 엄청난 매수세를 투입시키면서 무려 25%라는 비중 상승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얘네가 매수를 계속하는 지속적인 움직임을 보인 이유가 뭐예요? 그쵸? 주가의 탄력을 받고 올리기 위해서고, 결국에는 이제 쇼키지의 단계로 넘어가겠다는 걸 좀 이야기해요. 지금 잘 봐요. 우리가 외인들의 매수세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외인들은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 어때요? 현재 흐름 봐봐요. 상승하는 흐름에서 들어온단 말이야. 79만 주 들어와 있죠, 여러분들. 지금 클래스도, 죄송해요. CLS도 300만 주가 넘게 들어와 있고요. UBS도 380만 주. 골드만삭스는 좀 나갔는데 봐봐요. 골드만삭스가 160만 주 나간 걸로 돼 있죠. 근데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매수세 봐봐요. 골드만삭스 나갔나요? 오히려 지금 약 120만 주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 여기서 그냥 무심코 끝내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제가 분봉으로 와서 좀 더 이야기 드리자고 하면은 결국에는, 자, 잠깐만 60분봉으로 갈게요. 결국에는 전고점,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전고점까지 넘어가면서 상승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얘네가 만약에 흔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흔들 수도 있어요. 근데 아마 심하게 흔들지 못할 거예요. 심하게 흔들지 못하고 지금 여전히 기대감이 남은 속에 가기 때문에 흔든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금방 돌려내는, 장중에 돌려내는 움직임 만들어낼 거니까 우리가 너무 그렇게 우려하지 않고 들고 가셔도 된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흔드는 폭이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손절을 고민하실 거 아니야. 근데 이런 화살표가 뜨는 자리에서 매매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흔들더라도 들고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들고 갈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이 화살표만큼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다 PPT 파일로 제가 쓰는 수식들을 다 정리해서 여러분이 다운받아서 쓰실 수 있게 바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개인 번호 여러분들한테 공개 드리면은 자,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간략하게 화살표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PPT 파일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가 항상 종목 매매 하실 때 여러분들 이제는 단기적인 이슈에 휘둘리시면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실질적인 수급 분석과 더불어서 차트 내의 흐름, 정확한 위치 판단을 해서 가져가셔야 되고, 우리가 시장 내 분위기도 보시면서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레포트 파일 꼭 읽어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텔레방에 전체적으로 다 무료로 오픈을 해놨기 때문에 원본 파일들 여러분들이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간략하게 남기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종목 한 1500개 정도 올려놨어요. 근데 혹시나 없는 종목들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따로 종목 들어와서 확인했는데 여기 없다, 종목명만 좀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1대1 맞춤형 레포트 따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한국주식TV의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아래 링크가 나오실 텐데, 자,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번호를 일일이 적기 귀찮다, 나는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링크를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 자, 링크를 터치해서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 번호가 적힌 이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갈 겁니다. 자, 문자 문의 내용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내셔도 돼요. 나는 지금 어떤 종목이 얼마 물려 있는데 이런 레포트 파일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 다 같이 저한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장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셔서 꼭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텔레방에서 이야기 드릴 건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단타를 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분봉상에서 보실 때 무턱대고 그냥 단타를 치는 게 아니라 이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만 단타를 쳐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급등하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요, 급등하기 직전에 잡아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으로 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만약에 화살표에서 사기만 하셨어도요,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24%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패턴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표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은 언제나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는 뭐 기본기가 조금 있으셔야 되고, 자, 이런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언제나 이 검색기 통해서 단타는 또 수급량으로 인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검색기에 노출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언제부터 잡았나요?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부터 저희가 잡았죠. 제가 이 화살표가 없으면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랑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드리는 거란 말이야. 왜? 이 기준과 원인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화살표 지표가 없어요. 그러면 검색기에만 노출되어 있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을까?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전고점 넘어간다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화살표가 떴다는 건요, 특정한 수급량이 들어왔다는 걸 의미하고 이 뉴스도 좋게 올라가고 있는 특정 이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하루에 한 3종목에서 4종목 단타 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가 25년도장 전부 다 부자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내용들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010-2522-3008번으로요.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스팸 갈 일 없고요. 이상한 메시지 갈 일 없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만 오시면 되고요. 지금 이미 한 400분 정도 들어와 계세요. 지금 500분 정도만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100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무료방도 없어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없어지기 전에 이런 모든 수식과 검색기 이런 내용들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25년도장도 저희가 화이팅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평생 길잡이로 남겠습니다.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